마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삼 장 육 절까지는 주님께서 논쟁하시는 것을 모아두었습니다. 그런데 이 논쟁은 제사장적 전통과 예언자적 전통의 대립이기도 합니다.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어느 한쪽은 제사장들의 전통이 흘러내리고 있고 어느 한쪽은 예언자적 전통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본문도 그렇게 분류될 수 있고, 그래서 두 가지 전통이 얽히고 설키고 서로 부딪히기도 하고 흘러내려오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지금 예수님과 바리새인의 대립 또는 논증에서도 똑같이 지속이 됩니다. 바리새인들은 변함없이 제사장적 전통이고요. 예수님은 예언자적 전통입니다. 제가 마가복음 일 장 시작할 때부터 예수님은 예언자적 전통에서 말씀하신다 여러 번 강조드렸죠. 예수님께서 광야와 연결된 것도 예수님 전통이고 여러 가지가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포인트를 꼭 기억하십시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저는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리고 안식일에 그분께서 곡식밭을 지나가실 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제자들이 이삭을 털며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에 뭐뭐 하실 때이었습니다. 이것은 히브리적 용법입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도 여러 번 나오는 이랬다 저랬다 아주 역동적인 표현입니다. 바로 안식일이었습니다. 그것을 강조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곡식밭을 지나가실 바로 그때이었습니다. 그것을 강조합니다. 이것도 그리고 용법이죠. 그 다음에 밀밭도 되고 곡식밭도 됩니다. 그 단어의 원래 의미는 곡식밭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제자들이 이삭을 털며 했습니다. 이삭을 뽑으며 이삭을 잡아 뜯으며 그런 의미입니다. 중요한 것은 털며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 일행을 주시하고 있었다는 거죠. 역사적인 사실은 가버나움의 보수적 유대인들은 바리새인들과 협조하고 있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과 제자들이 하는 일들을 보고 바리새인에게 고자질하는 거죠. 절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그분께 말했습니다. 보시오, 그들이 왜 안식일에 허락되지 아니한 일을 하는 것이요.
내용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다만 표현만 조금 다릅니다. 하지 못할 일을, 이 말은 안식일에 법적으로 허락되지 아니한 것을, 그런 의미입니다. 율법적으로 허락되지 아니한 것을 왜 하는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제자들이 밀밭길 옆을 지나가다가 이삭을 털고 뜯은 것이 율법에 허락되지 아니한 것이라고 말하는 거죠. 이 말이 맞습니까? 틀립니까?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오 절을 읽어보죠. 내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는 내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그러나 내 이웃의 곡식밭에 낫을 대지는 말지라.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는 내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된다. 따도 된다네요. 그런데 왜 바리새인들은 해서는 안 되는 일이라고 말을 합니까? 그러나 내 이웃의 곡식밭에 낫을 대지는 말라. 이건 뭐죠? 낫을 대는 것은 수확하는 겁니다. 수확입니다. 이삭을 따도 됩니다. 그런데 낫을 대지는 말래요. 이거는 도둑질과 같아요. 그런데 따먹는 건 허용해요. 그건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와 연결돼 있고, 이것은 안식일에 수확하지 말라와 연결돼 있습니다. 그러나 수확은 하지 말되 배고플 때 따먹는 건 괜찮다. 인간적입니까? 그런데 제자들이 수확했나요? 수확했어요? 안 했어요? 제자들이 낫을 들어서 밀을 벤 게 아니죠? 이삭을 뜯었죠? 그러면 바리새인이 질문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바리새인이 율법의 전문가였죠. 근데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왜곡시켜서 질문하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 주변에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 신학자니 교수니 목사니 이런 전문가의 타이틀을 가진 사람들이 이렇게 잘못된 지식을 갖고 잘못 질문하고 사람들을 잘못 인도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바리새인이 지금 이런 질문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레위기 십구 장 구 절을 읽어보죠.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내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이게 뭐죠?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래요. 수확하지 말라. 거기서 냅둬라. 또 밭 중간일지라도 수확하다가 낫을 베다가 떨어진 거는 그냥 놔두라. 왜 그러는 거죠? 이것을 밭 모퉁이 법이라 그래요. 모퉁이가 히브리어로 페안데. 이십삼 장 이십이 절을 읽으면 이렇습니다. 너희 땅에 곡물을 벨 때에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너는 너희의 하나님 주님이니라.
이 정신이 뭡니까? 밭 모퉁이 저 끝에 또는 가장자리는 냅둬라. 그 동네에서 가난한 사람이나 또 그 동네에서 이방인들, 외국인들이 와서 그것은 거두어 가서 먹어도 된다. 공동체가 함께 살아야 한다. 누구든지 배고파서 따먹는 것은 허용해라. 그러나 남의 것을 도둑질하지는 말아라. 만약에 낫을 갖고 밭 한 무더기를 막 패서 간다면 그것은 확실한 도둑입니다. 그러나 지나가면서 뜯어먹은 것은 배고픈 사람에게 허용하라, 그 말. 이게 율법이고 율법의 정신입니다. 근데 바리새인의 질문이 잘못된 거죠. 그거 생각하면서 이십오 절 읽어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 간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래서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시는데, 그리고 그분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이 필요했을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어. 그때 다윗 자신과 그와 함께 했던 사람들이 배가 고팠을 때 말이야. 사무엘상 이십일 장 육 절에 있는 말씀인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쭉 스토리가 이어집니다. 그런데 이 내용을 제가 반복할 필요는 없죠. 핵심은 이십육 절에 그대로 나와 있지요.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어떻게 그가 아비아달 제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는 것이 허락되지 않는 진설병을 먹었는지, 그리고 자기와 함께 있었던 사람들에게도 주었는지 말이요. 마가가 다른 본문에서는 굉장히 단순하고 짧게 내용과 사건을 설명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는 좀 자세하게 설명하죠. 진설병은 성전 안에 성소에 항상 놓아두는 빵이었습니다. 그 진설병은 대제사장 또는 제사장만 먹을 수 있었어요. 이것은 웬만한 유대인들은 다 알고 있는 거죠. 근데 이것을 굳이 이렇게 설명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거 중요한 성경을 읽는 방법입니다. 왜 이렇게 자세히 설명합니까? 받는 사람들이 유대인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마가복음을 받는 사람이 누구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잊지 마십시오. 로마에서 박해를 받고 흩어진 이방인들이었거든요. 그래서 다윗 이야기도 자세히 설명하는 겁니다. 유대인들에게 이 말을 한다면 할 필요 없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요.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사무엘상 이십일 장을 읽어보면 당시 대제사장은 아히멜렉이었습니다. 아마 마가가 잠깐 착각할 수도 있고 본문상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데, 만약에 이 마가복음이 유대인들 가운데서 회람되고 복사되고 내려왔다면 사람들이 다 지적했을 거예요. 그 당시는 대제사장이 아히멜렉이었는데, 그런데 받는 사람이 유대 역사에 대해서 잘 모르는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그게 잘못된지 모르고 그냥 내려온 거예요. 만약에 받는 사람이 유대인이었다면 어 이거 실수한 거네. 이거 아비아달이 아니고 아히멜렉이었지라고 수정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아, 그 배경이 있었구나. 그래서 마가복음의 수신자를 아는데 도움되는 본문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성경 본문을 더 살아있는 것으로 보는 겁니다. 성경 기록과 대상들과 역사를 우리 알게 되는 창문이 되는 거예요. 이십칠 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그리고 그분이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안식일이 사람 때문에 만들어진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 때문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요. 여기도 그리고 그분이 말씀하셨습니다. 이것도 그리고 용법입니다. 예수님께서 크게 힘있게 즉각적으로 말씀하신 분위기죠. 안식일이 사람 때문에 만들어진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 때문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창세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창조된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창조된 것이 아니요. 물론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의 논쟁이 아마 길게 진행이 됐겠죠. 요 한두 마디 주고받은 것으로 끝난 게 아닙니다. 한두 시간 했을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다른 상황에서 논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마가는 예수님과 바리새인의 이야기 중에서 중요한 것만 딱 집어서 두 문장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뒷이야기를 많이 생각해야 돼요. 이 안식일을 율법으로 대체할 수 있죠. 율법이 사람을 위하여 창조된 것이다. 사람이 율법을 위하여 창조된 것이 아니고, 이것이 정말 핵심적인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죠. 이 말씀을 하기 위해서 배경 이야기를 하는 것. 이게 중요합니다. 이걸 좀 더 이해를 하시죠. 그리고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이니라. 이 말은 그래서 사람의 아들이 심지어 안식일에도 또는 안식일의 주인이십니다. 이거 괄호를 쳤습니다. 제가 괄호를 왜 쳤을까요? 이 말은 필사하는 사람들이 주석으로 첨부했을 것이다. 저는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사람의 아들이라고, 즉 메시아라고 명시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지금 때가 안 맞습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예수님 당신이 메시아이신 것을 숨겼습니다. 비밀로 했습니다. 아직은 말하지 말라고 했죠. 그런데 요 시점에서 사람의 아들이, 이 사람의 아들이라는 표현은 메시아, 입니다. 메시아인 것을 예수님 스스로 드러내지는 않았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이곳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그 상황을 잘 모르는 이방인들에게 필사자들이 옆에 작은 글씨로 주석을 해놓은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필사되는 과정에서 큰 글씨로 변해서 본문 안으로 들어온 거죠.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제사장적 전통과 예언자적 전통의 대립을 바리새인들과 예수님의 대립으로 이어지는데 이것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죠. 예수님의 전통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뜻을, 즉 하나님의 복음을 이 땅에 전하러 오셨습니다. 근데 바리새인들의 전통은 무엇을 강조하죠? 이 사람은 하나님을 이야기하지만 끝내 율법을 지키려고 했습니다. 율법을 고수하고 율법을 지키는 게 바리새인들의 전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보니까 율법을 제대로 해석하지도 못했어요. 율법을 왜곡하면서 말로는 율법의 전문가여 율법을 지키겠다고 했는데 사실은 율법을 제대로 이해도 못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창조된 것이 아니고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창조된 것이다. 결국은 사람을 강조했어요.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무엇입니까? 여전히 사람보다 율법이 더 중요하다. 결국 예수님과 하나님의 말씀과 구원의 사역은 사람 사랑이죠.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고, 율법의 내용도 가난한 사람과 이방인들을 위하여 모퉁이를 다 소박하지 않는다는 것도 이웃사랑에 대한 정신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무엇입니까? 두려움을 이용하는 거죠. 하나님의 관계에서도 두려움을 이용하는 거고, 율법이 그렇게 모퉁이를 남겨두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이상하게 해석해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왜 허락되지 않은 것을 하느냐 하고 두려움을 불러일으킵니다. 이것은 그래서 은혜의 전승이고 저쪽 율법의 전통입니다. 이쪽은 하나님의 의고 저쪽은 뭐겠습니까? 결국 사람의 의입니다. 이 이야기가 로마서와 갈라디아서와 고린도 후서에서 계속됐죠. 이것이 마가복음에서도 계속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십자가의 정신이고 저쪽은 뭡니까? 바로 모든 종교와 모든 인문학이 가는 길입니다. 제가 수없이 반복했죠. 근데 이 두 사이에는 뭐가 있습니까? 콘크리트 벽이 있어요. 넘어갈 수가 없어요. 우리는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다라고 다 품고 싶지만 예수님은 분명하게 이쪽과 저쪽은 겸하여 섬길 수가 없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듯이 율법과 은혜를 같이 섬길 수 없어요. 이것은 역시 번영신앙적이죠. 자본적이죠. 물질적이죠. 기복적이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 잘 보여서 복을 얻겠다. 또 잘못하면 벌이 임하니 그것을 피하자 하는 율법적 종교적 이데올로기가 밑바닥에 깔려 있는 것이고, 이것은 하나님 사랑, 하나님의 긍휼, 그것이 곧 은혜고 그것이 하나님의 의라는 이것이 깔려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로 걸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마가복음의 절반은 십자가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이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질문은 그대는 어디로 가겠습니까? 한국교회는 어디에 서 있습니까? 대충 우리가 다 아는 건 아니지만 한국교회가 어느 쪽에 서 있는 것 같아요? 한국교회 자체가 바리새인 전통이에요. 왜? 제사장 전통이기 때문에. 한국교회는 제사장적 전통을 강조해요. 그래서 목사의 권위를 절대화시킵니다. 목사가 왕이 되고 목사가 하나님의 대언자가 되고, 왜 목사들이 왕처럼 옷을 입고 교회에서 정권을 행사하고 무당처럼 행사하고 절대적 권위를 얘기하고 축복권을 주장하고 그렇게 합니까? 그런 제사장적 전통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목사의 말 안 들으면 심판이 임한다. 순종하라는 말씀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는 건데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를 그 대상을 목사에게로 돌리죠. 제사장에게 순종해야 된다. 원래 말씀이 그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겠느냐, 아니면 하나님 말씀과 관계없이 너가 제사를 드리겠느냐. 사무엘상이 그 논쟁이었거든요. 근데 그것도 슬쩍 바꿔버린 거예요. 가짜로, 가짜 뉴스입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도 살짝 바꿔버립니다. 율법을 제대로 이해하지도 못하면서 자기 입장으로 자기가 유리하게끔 다 모든 것을 슬쩍슬쩍 바꿔서 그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이게 저쪽 전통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 두 가지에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도 하는 겁니다. 솔로몬 성전이 제사장적 전통인데 그것은 다른 종교에서 그대로 가져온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사 율법은 이집트나 바벨론이나 이라크나 다 비슷비슷해요. 제사장적 전통은 일반 종교하고 다 연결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한쪽 그룹은, 즉 제사장적 그룹은 제사를 더 열심히 드려야 된다라고 했고, 한쪽에서 예언자들은 그게 아니다. 그 제사가 뜻이 없는 제사고 헌신이 없는 제사고 영혼이 없는 제사다. 그런 형식적인 제사를 위한 제사는 의미가 없다. 제사장들 전통하고 이 예언자적 전통이 부딪힌 거죠. 그런데 구약 성경은 그런 전승들 다 모아놨어요. 어느 한쪽을 택하지 않고 모아놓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더 헷갈리긴 해요. 하지만 우리가 성경을 신학적으로 본다고 하는 것은 이 제사장적 전통이 틀렸다는 것을 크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사장들과 왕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했다. 잘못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현재 이렇게 비극에 빠져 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이 이야기를 하기 위한 건데 우리는 큰 걸 안 보고 작은 것을 보면서 제사장 전통만 뽑아내가지고 또 강조하는 게 교회의 현실이 됐고, 한국교회뿐만 아니라 로마 교회가 그랬고 전 세계 교회가 이 제사장적 전통에 따르게 돼버린 거죠. 그게 바로 가스라이팅 된 거죠. 제사장들이 성경책 전통을 제사장적 전통으로 봐야 된다라고 말해왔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세뇌된 거죠. 근데 예수님은 분명히 제사장적 전통이 잘못됐다 하고 이야기했는데 우리는 제사장 전통으로 교회를 세우고 성도들을 그렇게 컨트롤 하려고 그래요.
바리새인도 율법을 잘 지킨다고 하면서도 그걸 이용해서 어, 이용해가지고 사람들을 두려움에 빠지고.
살짝 비틀은 거죠. 네. 주일날은 공부도 안 했어요. 토요일날 밤늦게 공부하다가요. 고등학교 때, 고삼 때도 토요일 밤 자정이 딱 되면 공부 딱 멈춰요. 그리고 주일날도 공부 안 해요. 안 하고 공부해야 되니까 시간 봐서 자정 딱 넘으면 그때 다시 공부해요. 저도 그렇게 훈련을 받았어요. 그게 다 율법을 위한 율법이죠. 사람을 옥매인 거죠. 진짜 중요한 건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의 관계가 더 중요한 거죠. 교회의 모습이 어떻게 보면 사람을 혹사시키고 착취하는 것 같아요. 어떤 기쁨으로 자원해서 하게끔 하기보다는 이것저것 안 하면 벌 받는다라는 그 마음으로 헌신을 유도하고 헌금을 유도하고 강요하고 교회에서 모든 시간을 바치라고 강요하고 사람들은 그 말씀 순종하지 않으면 벌 받는다고 생각하고 그런 모습 보면 저는 참 안타깝죠. 예수님이 그런 마음 아니었겠어요? 중요한 건 하나님 사랑입니다. 오늘도 논쟁적입니다. 제가 반복하지만 이 장 일 절부터 삼 장 육 절까지는 논쟁입니다. 논쟁이니까 우리도 논쟁할 수밖에.